국내 사망 원인 일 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암. 우리나라 국민이 기대 수명인 팔십삼 점 오 세까지 생존할 경우 우리가 암에 걸릴 확률은 무려 삼십육 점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암 발생 확률은 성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남성의 경우 기대 수명인 팔십 점 오 세까지 생존한다면 암에 걸릴 확률은 삼십구 퍼센트로 다섯 명 중 두 명에서 발생할 것으로 추정되었고, 여성의 경우 기대 수명인 팔십육 점 오 세까지 생존한다면 암에 걸릴 확률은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세 명 중 한 명에서 발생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집계에 따르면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갑상선암이었으며 폐암, 대장암, 위암, 유방암 순으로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별에 따라 암 발생 순위에서 차이를 보였는데요. 남성의 경우엔 폐암, 위암, 전립선암, 대장암, 간암 순으로 나타났고, 여성은 유방암, 갑상선암, 대장암, 폐암, 위암 순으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롭게 암이 발생하는 인구는 연령에 따라 달리 나타났는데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 십만 명당 천사백팔십삼 점 육 명으로 나타나 고령층에서 암 발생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특성을 보였습니다. 암 치료의 발전으로 오 년 생존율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이천십육 년에 진단받은 암 환자들의 오 년 생존율은 칠십일 점 오 퍼센트로 최초로 조사한 구십삼 년에 비해 무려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구십삼 년에서 구십오 년 대비 주요 암 오 년 생존율은 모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위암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 간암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 폐암은 이십사 점 삼 퍼센트로 생존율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암 치료의 발전으로 오 년 생존율이 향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점을 가장 걱정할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삼십삼 점 구 퍼센트가 치료비 부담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 조사를 통해 암은 불치병이 아닌 치유 가능한 질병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암 환자 한 명당 치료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간암은 무려 육천육백이십이만 칠천 원으로 치료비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국내 암 발병률 일 위를 차지한 갑상선암은 천백이십육만 삼천 원, 이 위인 폐암은 사천육백오십칠만 삼천 원으로 측정됐습니다. 암이 발병하면 경제적 부담이 커질 수 있으므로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